안녕하세요. alex.scent의 알렉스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올린 메지언의 크러쉬 영상에 이어서 나머지 향수인 Jazzy에 대해 소개를 해보고 메지언이라는 브랜드와 제가 소개한 두 향수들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메지언이라는 브랜드가 생소하신 분들은 저번 영상을 보고 오시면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크러쉬 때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소소한 이벤트를 준비하였으니 많은 참여를 바라며 Jazzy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Jazzy라는 이름은 공식 웹사이트에 따르면 근사한, 끝내주는, 그리고 섹시한이라는 뜻이라고 하는데요. 그 외에도 음악의 장르 중 하나인 재즈를 연상시키는 것이나 아니면 속어로 화려하거나 아니면 허세 부리는 듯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또한 공식 웹사이트에 따르면 이 향수는 에이셉 락키의 Purple Swag라는 노래에서 감명을 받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노래 제목에서부터 보라색이라는 단어와 그리고 swag라는 단어가 눈에 띄는데, swag라는 단어는 살짝 허세를 부리는 듯 하면서 자신의 생각과 개성을 자유롭게 표현한다는 이런 뜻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라색이라는 화려하면서 개성 넘치는 색도 그렇지만 이 Purple Swag라는 뮤직비디오를 보시면 굉장히 몽환적이면서 신비로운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노래 링크는 아래 드릴 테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향이 얼마나 몽환적인지 한번 맡아보면 첫 향은 정말 강한 자스민의 향이 느껴지는데요. 자스민 특유의 몽환적이면서 관능적인 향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자스민 특유의 몽환적이면서 animalic한 향이 살짝 느껴지긴 하는데 citrus한 향들이 이 향들을 잘 잡아주고 있고요. 자몽 노트가 잘 느껴지지는 않지만 자몽 특유의 중성적인 느낌을 주면서 몽환적인 느낌을 좀 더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middle note에서는 일랑일랑이 관능적인 향을 주면서 top note에 있었던 자스민 특유의 몽환적인 느낌을 향 전체적으로 유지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특이한 게 살짝 라일락 특유의 소녀스러운 그런 꽃향도 느껴지긴 하는데, 라일락 특유의 향이 이 앞서 말한 자스민과 일랑일랑의 몽환적이면서 animalic한 향과 만나서 더욱더 신비로운 느낌을 더해주고 있고요. 색도 살짝 연보라색을 연상시키는 그런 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base note에서는 amber와 머스크의 향이 주로 많이 느껴지는데요. oud wood의 향은 솔직히 그렇게 많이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크러쉬에 비해서 woody 특유의 묵직함과 animalic함은 살짝 느껴지고요. 크러쉬 때와 마찬가지로 base note에서는 앞서 말한 노트들의 개성이 살짝 죽기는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라색의 느낌은 여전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잔향으로 갈수록 부드럽고 은은한 향으로 바뀌게 되는데, 이 향이 마치 보라색 플리스나 아니면 보라색 스웨이드를 연상시키는 그런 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메지언의 Jazzy는 Purple Swag라는 노래에 정말 잘 어울리는 힙한 감성을 가지고 있는 향수라고 생각합니다. 전체적으로 관능적이고 몽환적인 느낌이 강한 향수였는데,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크러쉬보다 향이 좀 더 마음에 들었고 좀 더 유니크한 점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계속 언급하고 있지만 향이 굉장히 중성적이기 때문에 커플 향수로 쓰기 정말 좋을 것 같고요. 크러쉬보다 더 자신의 개성을 표현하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향수입니다. 그리고 향이 좀 따뜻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크러쉬와 마찬가지로 가을과 겨울에 잘 어울리는 향수이지만 좀 더 묵직한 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겨울에는 크러쉬보다는 Jazzy를 좀 더 추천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향 자체가 관능적인 느낌이 강하지만 또 화려한 느낌도 있기 때문에 하이엔드 패션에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저는 이 향수에서 자스민의 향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었는데 자스민을 좋아하신다면 한번 시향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자, 이렇게 메지언의 두 향수인 크러쉬와 Jazzy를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일단 두 향수 모두 브랜드의 컨셉인 streetwear와 자신만의 개성을 잘 나타낸 향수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이 두 향수 중에서 저는 이 Jazzy가 좀 더 마음에 들었었는데 특유의 몽환적이고 관능적이면서 또 동시에 세련된 향을 가지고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다만 이전에도 설명해드렸듯이 이 두 향수 모두 첫 향의 개성은 강한 반면에 시간이 지날수록 개성이 좀 약해지는 점은 많이 아쉬웠고요. 저번 크러쉬 영상에도 언급했듯이 이 보틀의 디자인이나 그리고 너무 곱고 넓게 분사되는 atomizer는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점을 제외한다면 괜찮은 가격과 유니크한 향, 그리고 부담없이 뿌릴 수 있는 향이 장점인 향수로 데일리로 뿌리기에 정말 좋은 향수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향수 모두 힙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평소에 streetwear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부담없이 데일리로 뿌릴 향수를 찾고 계신 10대나 아니면 대학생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향수입니다. 자, 이렇게 메지언과 메지언의 두 향수인 크러쉬와 재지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이번에도 메지언에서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 총 3분께 이 재지를 나눠드릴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셨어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번과 같이 가장 먼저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는데 채널 설정에서 구독 상태를 공개로 바꿔주셔야 하고요. 댓글에 이메일 주소와 쌀쌀한 가을과 겨울에 뿌리기 좋은 향수 한 가지를 적어주시면 참여가 완료됩니다. 당첨자는 10월 19일 토요일 1시에 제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 발표될 예정이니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고요. 자세한 참여 방법은 밑에 설명칸에 적어 놓을 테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